오늘 모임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맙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사실 와보고 싶었습니다.
예, 삼촌인데 어, 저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세요.
말씀하신 대로 시, 시로서 전달할 내용을 다 전달했다고 합니다.
한 열 살 정도 차이 나셔가지고 어렸을 때는 거의 오빠처럼 같이 지냈었거든요.
그러면 혹시 어떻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일 하셨다, 영원히 살아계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게 힘이 나더라고요.
어떠세요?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 보시겠어요? 어떠세요? 그게 보여요? 그 시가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저희 말고 다른 분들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혼자 외로워하신다면 나오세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래요. 어, 여러분들 이 호박 어떠세요?
나오셔서 저희와 같이 얘기하시면 더 많이 희망도 가지실 수 있고 그분들이 영원히 다른 사람들한테 살아계시다는 거를 꼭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뻐요? 네, 사실은 호박은요, 아마 처음에 이렇게 꾸며서 만들었을 때는요.
뇌사 상태에 장기를 기증하신 실제 유가족분들을 위해서 도너 패밀리라는 모임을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그분들한테 자부심을 드리기 위해서 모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유가족 입장에서 같은 가족끼리 기증했던 이야기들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면 그보다 더 큰 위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특별히 어, 이분들 기증한 사연들을 다른 사람한테 들려줄 수 있는 강연회를 개최한다든지 거리 캠페인 때 젊은이들에게 더 많은 장기기증 실제적 이야기들 전함으로써 장기기증의 참 의미와 기증했다는 사실 자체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계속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